천인지귀족풍수 쉰일곱 번째입니다. 턱과 목도 구분 못하는 쓰레기들이 있습니다. 자, 김씨라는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여기는 내 초등학교, 중학교 동기입니다. 내 동기가 이걸 조작한 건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 또 보냈겠죠. 예, 보냈는데 뭐냐, 여기에 손톱에 긁혔는지 나무젓가락에 찔렸는지 요 상처 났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걸 작으니까 내가 확대해서 이걸 보였습니다. 자, 보세요. 이게 턱하고 목하고 경계선이죠. 이 주름이. 이걸 우리는 턱이라고 하고 여기를 목이라고 그럽니다. 목이 찔렸다 했는데 왜 턱에다가 이렇게 장난을 쳤어요? 장난을 쳐도 좀 밑에 여 쳤으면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요? 이렇게 머저리들이에요. 하는 게 어설퍼요. 자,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 피습 타고 현장에서 응급처치하고 있죠. 지금 지혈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얀 게 보이죠? 여기에요. 예. 그러면 적어도 이 중심은 요 손바닥에 있죠. 요 손가락하고 요 손바닥 이 경계 여대쯤, 그죠? 근데 그걸 갖다 턱에 있었다고 저래 조작을 하는 인간이 적어도 밥 처먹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자, 앞에 두 사진을 비교해 봅시다. 자, 분명히 여기는 목에 여, 여대쯤 있겠죠. 손바닥하고 저, 저 경계인데. 근데 이거는 분명히 여기죠. 턱이죠. 자, 여기는 피를 흘리고, 피를 흘리고 청소한 후의 모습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이 흘렸겠어요, 이게. 자, 이거는 지혈을 할 때 묻은 피입니다, 이게. 손톱에 긁혔는데 저렇게 피가 났겠습니까? 자, 턱에 손톱에 긁혔는지 나무 젓가락에 찔렸는지 요런 정도 상처에 이만큼 피를 닦아내야 합니까? 미치다 한참 미친들이죠. 자, 퇴원하면서 나온 모습입니다. 여, 보세요.
여 목에 여 와이사스인데 이쪽이죠. 자, 보세요. 와이사스 안에 여기죠. 그러면 여기 중심지가 여대 되겠죠. 이런 거를 턱에 여기에 깔에 폈다니, 손톱에 깔에 폈다니, 나무젓가락에 찔렸다니, 이런 거짓말을 하는 인간들이 우리와 지금 같이 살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서로 정권을 잡으려고 정쟁을 하더라도 사실을 거짓말하면 안 되죠. 이 수구 꼴통들은 옛날에 차떼기 해먹었죠. 권력 잡고. 지금도 이렇게 거짓말을 해서라도 권력을 잡아서 또 차떼기 한번 해먹으려고 저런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참 같은 하늘 아래서 사는 게 부끄럽습니다.